Please listen to the listening passage carefully and choose what is mentioned in the passage. 저는 요리를 잘 못합니다. 그래서 음식을 보통 사 먹습니다. 오늘 저녁은 집 근처 식당에서 불고기를 먹을 겁니다. 다시 한번 들으세요. 저는 요리를 잘 못합니다. 그래서 음식을 보통 사 먹습니다. 오늘 저녁은 집 근처 식당에서 불고기를 먹을 겁니다. 일 번. 저는 요리를 자주 합니다. 이 번. 집 근처에 식당이 없습니다. 삼 번. 저는 오늘 불고기를 먹을 겁니다. 사 번. 저는 오늘 집에서 저녁을 먹습니다.